이후에 운 좋게 예약 롱이 체결되었어.
우와!
이후에 운 좋게 상승해줘서 예약 익절로 매매가 마무리되었어. 재민아, 이제 형이 왜 이렇게 차트 복기를 강조하는지 좀 알겠지?
응.
이어서 차트를 보자. 이번에도 운 좋게 내려와줘서 예약 익절과 시장가 분할 익절로 대응했고 최종적으로 만 구천이백오십칠에 익절했어. 재민아 어때? 형이 트레이더로서 차트 복기 매매 복기를 그토록 강조하는지 이제 좀 알겠지? 오늘은 먼저 형이랑 차트 복기를 통해서 의미 있는 가격을 찾아보고 그리고 나서 형의 매매 내역을 놓고 트레이더로서 집행에 대해서 공부해볼 예정이야. 네 시간 봉 차트, 줌아웃 차트를 보자. 지난 유월 십구일만 칠천오백구십 최저점을 찍은 이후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동시에 고점 또한 계속해서 높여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지?
응.
재민아, 형이 지난 유월 십사일에 브라더 티비에 올렸던 브리핑을 함께 보자.
응, 브라더 형.
유월 십사일 차트와 함께 브리핑을 했었는데 몇 줄만 읽어볼게. 차트적 관점에 입각해서 비트코인을 바라본다면 이십오 점 칠 케이를 언제 회복하느냐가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더 밀리면 바로 이십 케이로 직행하게 될 것이기 때문인데요. 이십 케이 라인도 그 다음 라인인 십칠 케이도 현재 분위기 감안하면 그다지 지지구간으로서 강도가 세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틀 뒤 유월 십육일 브리핑도 볼게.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십사 점 이 케이 안착이 현재로서는 가장 중요한 지점이고 가격대입니다. 포지션 보유 중인데 차트를 볼 수 없는 상황이라면 스탑 헌팅 당하는 한이 있어도 이런 상황에서 손절과 입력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오늘이 시월 이십오일이니까 형이 브리핑 한지도 벌써 사 개월이 더 지났구나.
그렇지. 이어서 이틀 뒤 브리핑을 보도록 할게. 유월 십팔일이라고 써있는 게 보이지 재민아?
응, 보여.
형이 빨간색 체크한 부분을 재민이가 읽어줄래?
알겠어. 주봉 차트. 하단 만 칠천백이십부터 상단 삼만 천삼십칠까지를 주봉상 채널이라고 본다면 해당 채널은 위도 아래도 텅텅 비어있는 가격대입니다. 즉, 위든 아래든 언제든 큰 whipsaw moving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평소에는 진입 비중을 십이라고 하고 삼삼사로삼에 진입했다면 이럴 때는 이씩 오에 진입하는 식으로 같은 물량을 놓고 진입 횟수를 늘리거나 평소에는 일 회 진입이 투자금의 오 퍼센트였다면 지금 같은 장에서는 일 회 진입 비중을 줄여서 삼 퍼센트로 접근한다든지 트레이더로서 리스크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진입의 폭 또한 평소보다 레인지의 범위를 넓게 잡으시는 것이 리스크 관리나 평단 관리에 도움이 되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어, 재민아. 이제 차트를 볼까? 네 시간 봉 차트인데 좌측 하단 보면 유월 십팔일인데 보이지? 그날 이후로 실제 매매를 한 사람들은 알 거야. 지난 사 개월 동안 위아래 장의 진폭도 크고 whipsaw도 상당히 많았다는 것을. 그만큼 트레이더가 느끼는 시장 난이도도 높았을 거고.
우와, 형 브리핑 시점 이후에 보면 최근까지도 whipsaw moving이 많은 게 보이네.
그래 재민아, 형이 재밌는 것 좀 보여줄게. 브라더식 트레이딩은 차트 복기를 통해 유리한 가격을 선점하여 기다리는 매매를 지향합니다. 객관적이고 체계적인 차트 복기를 통해서 재료와 근거를 도출하고 도출된 재료와 근거를 바탕으로 진행되는 브라더식 예약 매매는 일상과 트레이딩의 밸런스를 지향합니다. 십삼 년차 트레이더로서 직장인 시절 매일 퇴근하고 다섯 시간 이상을 트레이딩 공부와 연구에 매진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전업 트레이더로 살고 있습니다. 바닥에서부터 경험하고 시장에서 몸으로 배우고 익힌 것들을 브라더 트레이딩 대학을 통해서 조금씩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더 이상 사짜, 파충류분들에게 휘둘리지 마시고 비티에이에서 체계적으로 트레이딩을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트레이딩은 공부해서 스스로 자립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의존하면 결론은 파멸로 정해져 있습니다. 시청하신 브로님께서 시장에서 자립하는 트레이더로 성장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긴 시간 강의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